오픈마이크로 <coughs> 오픈마이크로 재난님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봐.
오케이.
진짜로?
어.
Hey Chinese, uh, let's subscribe to the anime YouTube, okay?
Subscribe. 오케이.
Thank you.
살리나?
살리고 있는 것 같아.
아 뭐야 이게 맞아?
어, 살렸네, 그 사이에 또.
와 대단하다. 저게 맞는다고? 저 팔 저거 살짝 했는데 그게 세 방에 다, 다, 팔 자르면
아, 나 lag, 나 lag 순간 프레임 drop 때문에 죽었어.
팔 자르면 안 되냐? 그냥? <laughs> 총 맞으면 바로.
다리를, 다리에서 막아버려.
건너?
가능하려나?
뭘로 건너? 어이씨 사람 있어.
어, 앞에, 앞에, 앞에 사람. 어. 수류탄 던졌다.
왔다. 나이스.
어, 한 명 기절. 어, 뭐, 나, 어?
빨리 되겠지?
그러는 와중에 나 하나 던졌지.
오케이 기절.
나이스.
가본다 한번.
나도, 나도.
킬. 오 나이스.
나이스.
야 이거 안 맞는데? 큐비지? 뭐.
구명조끼 있다.
밥에 하나 챙기고.
어, 뭐야.
제발.
아니야, 아니야, 우리 아니야.
그러면 본 태석 가자 그냥. 태석 태석 가자 얘들아.
나 순간 심쿵했다. 네, 다리 건너야 돼 근데. 나 던지는 게 없어.
있어, 있어, 사람 있어.
어 온다.
웃는데?
감자깡? 오케이.
나 왜 안 일어나지냐?
이거 섣불리 가면은 안 돼.
일, 이, 삼, 사. 어?
여기 있어. 무슨 연막, 아니, 연막도 왜 이렇게.
우와, 이게 불 붙는다고? 와, 왜 이렇게 아파?
나, 나 안 앉아줘. 왜 이렇게 키보드가 안 좋아?
응? 잠깐만, 씨발.
어.
술탄 또 있어, 여기.
하, 일 단계 기절이지.
응. 아이씨.
어, 잠깐만요. 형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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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안 보이는데?
쟤 수류탄 다 썼다. <laughs> 다 썼다.
여기 근처에 있어.
발소리. 열. 컷, 컷. 분명, 내 팀, 셋. 나이스.
나이스. 저, 저, 저기.
가서 빽! 가서
S방향, S방향. S방향, 바위. 라스트.
저 큰 바위?
어. 아닌가? 잘못 봤나?
어쨌든 라스트야.
조일게.
음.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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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아, 움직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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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인다.
어.
뚝배기, 어, 어?
뛴다. 끝!
끝.
아, 깔끔.
僕のきらめきは止まらないってことだよね。
좋아.
야, 이거, 엠포 스킨 멋있다. 빨간색 이거.
그거, 비싸잖아.
어.
도전과제 달성함. 환상의 듀오.
<laughs> 지오로 일 등 한 번도 우승 안 했어?
띠용.
디용.